출퇴근용 전기자전거 BEST 3 도심주행자들이 직접 뽑았습니다. 메르세데스 벤츠 전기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완조립 상태로 배송되어 바로 사용 가능하고 짐받이와 바구니가 있어서 실용적이에요. 특히 출퇴근용으로 딱 좋은 27단 기어가 탑재되어 있어서 경치 좋은 길도 수월하게 달릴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접이식이라서 보관하기도 간편해요. 남성용으로 디자인되었지만 실용성 때문에 누구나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전기 자전거의 편리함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트랙라인 자토바이 전기 팻바이크는 출퇴근이나 배달용으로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. 도심 속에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전기 자전거는 힘들이지 않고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. 특히 팻바이크 특유의 넓은 타이어 덕분에 안정감이 뛰어나고 다양한 도로에서도 잘 달려줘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또한 배터리 성능도 괜찮아서 긴 거리도 거뜬히 소화할 수 있어요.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서 주부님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자전거를 타고 나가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운동 효과도 누릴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. 메르세데스 산악 MTB 27단 전기 벤츠 보조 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광폭 자전거라서 더욱 마음에 듭니다. 27단 기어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도 편안하게 탈 수 있어요. 특히 전기 보조 기능이 있어 장거리 라이딩도 힘들지 않답니다. 이 제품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인증 사항들이 있어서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조국과 제조자 정보도 확인 가능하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자전거를 찾고 계신다면 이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